그래서 주님과 마음이 통하면 우리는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주님과 마음이 통하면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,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마음이 통하면 너희가 원하는 거 다 된다는 거예요. 아무 문제 없다는 것입니다. 바로 이어지는 십일 절 말씀에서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, 내가 포도나무와 나무의 그 이 비유를, 이 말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서 너희 기쁨도 충만하게 하기 위함이다. 내가 주는 기쁨, 내가 주는 평안을 너희도 누렸으면 좋겠다. 그러려면 내 마음 알면 돼. 이 모든 율법을 만들고 규정을 만들고 안식일을 만든 내 마음 알면, 나와 좀 통하면 너희들도 안식을 누릴 수 있어. 여러분, 바리새인 같은 마음으로 안식도 누리지 못하고 뭐가, 뭐가 내가 갈 길인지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 아니고, 주님과 더 깊이 소통하고 교통하면서 교제하면서 만나면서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정말 우리의 짧은 인생을, 길지 않은 인생을 자유하며 쉼을 누리며 안식하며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